갈 길을 밝히 보이시는 우리 주님 안에서 2025년 새해를 주신 하나님, 그 안에서 행복하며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얼굴 보니 하나님 은총 많이 받게 생겼습니다. 인사하십니까 지금? 네, 고맙습니다. 2 곱하기 8은 16 이라는 사람과 2 곱하기 8은 17 이라는 사람이 부딪혔습니다. 2, 8은 16. 아니야, 2, 8은 17이야. 이 숫자 2와 8을 곱했을 때 16이냐 17이냐를 두고 다툼이 벌어졌습니다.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고을원님을 찾아가서 누가 맞는지 판결을 내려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고을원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듣더니 17이라고 하는 사람은 방면하고 16이라는 사람에게 곤장 10대를 쳐라, 그렇게 판시를 했습니다. 억울하게 곤장 10대를 맞은 이 사람이 원님에게 따져 묻습니다. 그때 그 고을원님이 말했습니다. 네 말대로 숫자 2와 8을 곱하면 16이라는 수가 나온다. 그런데 너는 왜 2와 8을 곱했는데 17이 나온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그 사람과 다투었느냐? 그건 다툴 일이 아니다. 앞으로 그런 일이 있을 때 다투지 말라는 교훈을 주고자 내가 너에게 곤장 10대를 내린 것이니 너무 섭섭히 생각하지 마라. 2와 8을 곱하면 17이 나온다고 하는 사람은 그 고집은, 그 무지는, 그 엉터리는 언젠가는 그것 때문에 큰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어잉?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말도 되지 않는 고집과 억지를 부리는 사람들이 세상에 충만합니다. 하지만 구원하시기도 하시고 또 멸하기도 하시는 진정한 입법자 재판관이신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 언젠지는 모르지만 심판하신다 라고 성경 전도서 12장 14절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아래 살며 사랑하며 존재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은혜 아래 2025년 해가 밝았습니다. 2025년은 다 아는 것처럼 을사년 12간지로 뱀의 해입니다. 뱀띠. 이 뱀은 배와 움이라는 말에 합성을 해요. 배, 여기 배, <clears throat> 베둘레헴 할 때 그 배, 그 배입니다. 움은 움직일 동자, 움직임이다. 배로 움직이는 그런 동물일 뱀이라 합니다. 예, 뱀은 배로 기어가는 기이한 형상 그리고 독성 때문에 늘 징그럽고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성경 아담과 하와의 경우에서 보듯 뱀은 늘 간악한 이미지 그 자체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고대인들은 이 뱀을 숭상하기도 했습니다. 새끼를 많이 낳는 뱀을 자신의 그런 풍요의 상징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또 꿈에 뱀이 나오면 재물이나 자녀를 얻을 징조라 그렇게도 여깁니다. 또 고대인들은 이 뱀을 치유력을 가진 동물로 그렇게 여깁니다. 성경에도 구리뱀 사건이 있잖아요. 그래서 군의관님들, 군의 군의관님들 병가 마크에 이 장대가 있고 뱀이 꽈리 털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뱀은 이렇게 치유력을 가진 동물, 의술에 관련된 여러 상징들에 보면 꼭 뱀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뱀은 감각기관이 굉장히 발달해 있습니다. 특히 뱀의 후각이 굉장히 예민한데요. 뱀이 혀를 날름거리는 이유가 먹이의 냄새를 추적하기 위함이랍니다. 그래서 또 뱀은 눈이 굉장히 크고 무섭습니다. 날카롭습니다. 어두워도 먹이를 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눈동자가 만들어진 또 발달한 탓이기도 해요. 또 뱀은 열을 배로 감지를 합니다. 미세한 땅의 진동도 느끼면서 세밀하게 공기 흐름을 파악하면서 먹이의 존재를 이렇게 파악하고 낚아채는 그 솜씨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비범할 정도로 그렇게 탐식력이 강합니다. 또 이 뱀은 자기 몸이 커지면 허물을 벗고 날이 추워지면 동면을 합니다. 사람들은 뱀이 허물을 벗고 떠나간 그 자취를 보면서 뱀에게서 죽지 않는 불사의 이미지를 느끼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뱀을 소재해서 오늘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구나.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너무나 유명한 말씀을 우리에게 합니다.
제가 12년에 한 번 이 뱀 설교를 처음에 시작을 합니다. 제가 목회 생활을 전도사 때부터 목회 생활을 하면서 매년 첫 주일은 그 해의 동물을 가지고 첫 이야기를 하는데 벌써 12년이 지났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뱀 이야기를 시작한 것이. 이 뱀은 본능적으로 환경 적응이 뛰어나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런 뱀의 특성을 고려해서 이리가 득실득실하는 이 세상에 주님의 온전한 양으로 또 그렇게 살아가고 보냄받는 주의 제자들, 주의 성도들에게 바로 오늘 강력한 말씀의 권고를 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 예수님의 말씀. 너무나도 세상은 급격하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도태되지 않고 또 조금이라도 전진하고자 하면 환경 적응, 자기 혁신을 이루어야 된다는 그런 영적인 각성과 도전을 바로 오늘 뱀을 소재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껍질을 벗는 고통을 각오하고라도 감수하고서라도 늘 성장해 가야 한다. 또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 라는 그런 말씀의 도전을 오늘 우리에게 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사도는 권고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그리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그렇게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바울이 로마서에서 그렇게 권고했습니다. 예, 성도는 고로 주님 안에서 우리의 영적인 감각을 늘 새롭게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총동원해서 시대의 변화를 감지하고 또 복음의 진리로 무장하고 주님 안에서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 안에서 능동적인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이루어가는 오늘의 크리스찬으로 지혜롭게 그리고 성결하고 순결한 크리스천으로 더더욱 온전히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면에서 오늘 이 말씀을 주목합니다. 뱀같이 지혜로워하라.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님의 이 말씀을 제대로 적용하며 또 수용하고 또 믿고 따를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삶을 관통하고 또 우리들이 늘 새겨야 될 삶의 경구 몇 가지를 가지면서 한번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맨 먼저 Carpe diem, carpe diem이라는 말입니다. 한번 같이 하시죠. Carpe diem. <clears throat> 라틴어로 오늘을 붙잡아라, 현재를 즐겨라. 그런 호라티우스, 고대 라틴 시인 호라티우스의 19의 한 귀절입니다. 미래는 미스터리, 과거는 얼어붙어 흐르지 않고 현재만이 타오르는 횃불이다. 과거에 못한 것을 후회하기보다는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오늘의 노력이 필요하다. 호라티우스는 오래전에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참 정말 도망치듯 사라지는 세월입니다. 우리는 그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늘 유행하는 그런 세월이지만 현재에 충실하자라고 하는 carpe diem, 어느 시대나 누구나 귀담아 들어야 될 삶의 조언이고 경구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막연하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다윗은 노래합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My times are in your hands. 나의 시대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고로 내 원수들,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늘 대하고 있는 전도서 말씀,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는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전도서는 말씀합니다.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오늘의 현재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만난 우리 예수님, 늘 당신의 현재에 신실하십니다. 예수님은 시간의 단편적인 모습에 출렁거리지 않습니다. 그 사건을 보다 큰 하나님의 큰 계획의 연속체로 보시면서 그렇게 담담히 시대의 문제에 주님은 늘 직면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은 당신을 사람들이 군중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보리 5개 물고기 2마리 앞에 감복하는 이스라엘의 뭇 군중들의 요구 앞에 주님은 그렇게 감동하지 않습니다. 호산나 다윗 자손이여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그들이 소리를 치면서 주님 타고 가는 나귀 새끼에 그들의 옷을 종려나무 가지를 깔았지만 주님은 거기에 대만족을 하지 않습니다. 맨날 못되어 그들이 주님을 못 박으라고 소리 지를 줄을 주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베드로가 우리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할 줄을 아셨기에 베드로가 다른 사람 다 주를 버려도 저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호언장담해도 주는 그렇게 놀라지를 않고 흥분하지를 않으셨습니다.
유다의 발이 당신을 주님을 체포할 자들에게 달려갈 것을 아시기 때문에 아시면서도 주님은 가룟 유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생명의 끊임없는 움직임을 이미 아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영원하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그렇게 행동을 하십니다. 우리 성도들 또한 바로 오늘이라고 하는 now, today, here, 오늘, 지금, 여기라고 하는 이곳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늘 기도하며 사는 크리스찬들입니다. 고로 우리는 오늘 믿음으로, 오늘 소망함으로, 오늘 사랑함으로, 오늘 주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데 충실하고 충실하는 크리스찬 carpe diem, 현실에 충실하는 우리 모든 크리스찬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죽음을 기억하라, memento mori라는 이 말 또한 모든 이의 마음에 담아두어야 될 인생 경구다, 삶의 조언이다 생각합니다. 고대 로마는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온 개선 장군에게 거대한 승리의 개선식을 베풀어 줍니다. 백마 네 마리가 장군이 탄 그런 마차를 이끕니다. 그 승리의 개선식에 그 장군은 참으로 그의 지휘봉을 들고 정말 온 로마 군중들의 환호 속에 황제 앞으로 입성을 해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개선 장군이 타고 가는 전차, 마차 뒤에는 로마의 한 노예가 같이 동승을 해서 뒤에서 장군이 귀에다가 소리를 칩니다. Memento mori, memento mori, 너의 죽음을 기억하라, 너의 죽음을 기억하라. 그대 오늘은 개선 장군이지만 너도 언젠가는 죽는다. 고로 겸손하게 행동하라. 승리에 도취된, 그 영광에 도취된 개선 장군에게 인간의 본분을 잊지 말라는 그런 하늘의 소리처럼 들렸다 그것입니다. 미국 남서부에 거주하는 인디언 부족 가운데 나바호 인디언들이 있는데요. 그 인디언들은, 나바호 인디언들은 그들의 자녀에게 꼭 이것을 가르친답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네가 세상에 울면서 태어날 때 세상은 기뻐했다. 네가 죽을 때는 세상은 울어도 너는 기뻐할 수 있도록 그러한 삶을 살아라. 인디언들에게 내려오는 그들의 지혜입니다.
성경 말합니다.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불의의 무기로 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라. 인생을 막 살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무한정 살 것 같은 인생에 주는 지혜의 울림이 크다 생각합니다. 아모르 파티, 사랑을 뜻하는 아모르, 운명을 뜻하는 파티, 합쳐진 말입니다. 니체가 운명을 사랑하라 그렇게 외쳐서 유명해진 경구입니다. 니체에게서 인간은 극복되어질 그 무엇입니다. 인간은 허무의 권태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항상 새로운 목표를 세워야 되고 그 목표를 넘어가고자 하는, 극복하고자 하는 그런 열심과 열정을 가져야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런 면에서 니체는 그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그에게 요구되는 시대의 사명, 과제, 그 모든 일들을 그의 운명으로 여겼답니다. 기독교적 입장에서 비판의 여지가 많은 니체입니다. 그런 니체지만 현대 크리스찬들에게 던지는 그의 철학적인 입장 또한 뭔가 일말의 가치가 있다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시대가 하수상하기 때문에 의기소침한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거리에 나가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발걸음이 힘차게 어깨를 펴고 뭔가 이렇게 고개를 들고 뭔가 이렇게 뭔가 참 비전리 같은 그런 모습으로 다니는 사람들은 참 별로 제가 제 눈에는 잘 보이질 않고 뭔가 어깨가 축 처진 것 같고 시름에 잠겨있는 것 같고 늘 고독과 고민에 쌓여있는 것 같고 무슨 세상의 근심이 저렇게 무거운지 어깨가 축 처진 분들이 정말 많아 보입니다. 청년이든 중년이든 나이 불문하고 그렇습니다. 꼭 취업이 어렵거나 생활이 힘들어서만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기대는 높아졌는데 현실은 별 평범하고 또 뭐 그렇게 보잘것없어 보이고, 우리들이 매일 들여다보는 스마트폰 안에는 멋진 것들이 가득한데 내 하루하루는 비루하기 짝이 없다. 어제가 오늘이 내일이 그날이 그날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옛날보다 사람의 수준, 생활 수준, 경제 여건은 정말 좋아졌는데 마음이 점점 더 우울해지고 침울해집니다. 그렇게 정신과 병원이 잘 된다고 그래요. 왜 그럴까?
세상은 우리는 너무나 많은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에게 강요를 하지 않는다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누군가와 비교를 합니다. 누군가와 대조를 합니다. 높은 기대를 이룰 수 없음에 늘 괴로워합니다. 내적으로 그렇게 그 자신이 그렇게 혼자 고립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교하지 맙시다. 내가 감당해야 되는 일에 그것이 하나님 주신 일인 줄 알고 충성을 다하고 집중하십시오. 이 풍진 세상에서 오늘 하루 별일이 없이 그렇게 하루를 보냈다면 그것만으로도 잘하고 있는 것이라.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그렇게 다루는 분들이 조언을 합니다. 우리 작은 일생들 정말 소중합니다. 그 하루하루의 힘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진정한 고귀함이라는 것은 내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보다 나아지는 것입니다. 점점점 정진하는 것이고 전진하는 것이고 발전해 가는 것이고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문제를 극복했다면, 또 달성했다면, 또 새로운 과제가 주어진다면 그것이 지금 당신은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격려하고 싶습니다. 그 누가 그렇게 말했죠. 이 산을 옮기고 싶으냐? 지금 당장 호미질을 시작해라. 지금 당장 삽을 가지고 한 삽이라도 퍼내라. 한 리아카라도 건져내라. 언젠가는 산이 옮겨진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믿어라. 하나님을 믿어라. 그분은 우리를 사랑해서 독생자를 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하나님 이사야를 통해 말씀합니다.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사람이 힘으로 하면 늘 목마릅니다. 늘 배고픕니다. 늘 목이 탑니다. 늘 피곤합니다. 하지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이 그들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대요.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는데 왜 우리가 우리를 포기합니까? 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놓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그늘이 될 것이다. 복음이 들어간 나라, 전에는 가난했습니다. 전에는 척박한 땅입니다. 불모지입니다. 쓸모없습니다. 누구도 탐하지 않는 땅입니다. 하지만 복음이 들어간 나라에는 샘이 솟습니다. 강이 흐릅니다. 땅이 옥토가 됩니다. 왜? 하나님이 축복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합니다. 내가 광야에 백향목을, 싯딤나무를, 화석류를, 돌감람나무를, 내가 사막에 잣나무를, 소나무를, 황양목을 심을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심는 분입니다. 복음은 심는 역사입니다. 교회는 심는 일입니다. 우리가 씨를 뿌립니다. 심습니다. 주의 포도원들의 청지기는 부지런히 때에 맞게 심고 가꾸고 돌보고 뿌리고 해야 됩니다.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열매 맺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내가 심지 않으면 거둘 거 없어요. 뿌리지 않으면 얻을 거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은 광야에 나무를 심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 심령 속에 복음의 나무, 예수 십자가의 나무를 심습니다. 하여 이렇게 우리를 바꾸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있게 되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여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예, 하나님을 믿고 성도의 사명을 다해 나갑시다. 바로 주님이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면에서 네 번째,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기를 원하는 성도 여러분, Ora et labora, 기도하라 그리고 일하라. 따라합시다. Ora et labora, 기도하라, 기도하라 그리고 일하라. 예, 중세 베네딕트 수도원의 원혼입니다. 지난 제3차 성지순례 로마를 방문했는데 거기에 베네딕트 수도원을 들어갔어요. 그 입구에 Ora et labora가 쓰여져 있는 걸 보고 얼마나 제가 감개무량했는지. 기도하라 그리고 일하라. 크리스찬 영성은 기도하는 것과 일하는 것을 분리해서 이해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주님 안에서 기도하는 것 믿음과 주님 안에서 일하는 것 실천적 순종을 언제나 한 묶음으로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성도가 하나님 앞에 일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앞에 특권이고 성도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6장, 7장 그 골든 복음 속에서 산상수훈 그 귀한 말씀 속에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고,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고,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리리라 말씀합니다. 구하느니 찾느니 두드리니 그들 모두가 다 받을 것이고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니에게 열릴 것이고 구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라. 아멘.
에드워드 바운즈라는 미국의 경건학자가 기도의 능력이라는 책에서 외칩니다. 기도에 관한 고전적인 책인데요. 그 책에서 그는 기도란 무엇이냐? 기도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는 성도에게 주시는 은혜요. 기도는 특권이며 의무다. 기도는 천국의 열쇠다. 기도는 천국 문을 여는 열쇠요. 천국의 보고, 천국의 보물창고를 여는 열쇠다. 하나님 마음을 여는 열쇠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사람의 마음을 여는 열쇠이기도 하다. 닫힌 문을 여는 열쇠요. 막힌 길을 여는 열쇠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께 어떤 것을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축복을 나누어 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기도는 우리가 무엇을 필요로 함으로 하나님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실제적이고 그리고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다. 자녀가 아버지에게 아버지 주십시오. 부끄럽지만 죄송하지만 등록금 나왔습니다. 등록금 안 주는 부모 있습니까? 자식이 돌라면 아버지가 줍니다. 무슨 수를 쓰더라도 줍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지만 그에 앞서서 기도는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구할 것을 먼저 알고 계신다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신앙적 삶이 이렇게 귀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종구 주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떤 관계를 맺고 사느냐, 이것이 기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거룩한 교통, 커뮤니케이션, 하나님과의 통신이 기도입니다. 우리 핸드폰 없어지면 난리를 칩니다. 어디가 있는지 관계가 단절되기 때문에 소식이 끊어진다. 세상에 그렇게 핸드폰, 옆 사람과의 통화, 자녀와의 통화, 그렇게 이웃과의 통화는 그렇게 중요하게 하면서 만군의 하나님과의 통화는 그렇게 어떻게 우리가 등한시하며 살 수 있니까? 되겠어요, 이거? 옳습니까? 기도의 사람이 있는 시대는 복을 받습니다. 기도의 사람이 머무는 나라는 복을 받습니다. 그런 거 있죠, 여러분. 식당에 갔는데 성도님이 가기만 하면 그 집이 잘 되는 거 보시죠. 왜? 당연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가기 때문에 거기서 입 한번 뻔치지 않고 복되게 하시고 건강하게 기도하니까 그 집이 잘 되는 거예요. 잘 되고 싶은 음식점이 있으면 저 좀 자주 오라 하라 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가면 자주 잘 될 거예요, 그 집. 우리 성도들 마찬가지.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그 시대, 그 나라, 그 동네, 그 집은 복이 있습니다. 아멘. 거의 기도하지 않는 것이 전혀 하지 않는 것보다 더 악하다는 거 아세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구하지 않는 위선입니다. 그 양심의 노예입니다. 광대의 극입니다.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성공적인 기도의 비결입니다. 그래서 별 말이 없어도 하나님 앞에 있는 것, 그것이 기도의 삶입니다. 말이 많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는 기도하기 위해 손을 모으는 행위야말로 무질서한 세상을 바로잡기 위한 출발점이다 그랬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기도하십시다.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이것이 기도하는 인생이 누리는 절대 행복입니다. 이제 우리 오늘 치열한 삶의 일터에서 크리스찬의 소명을 매일매일 올해도 감당해 가야 됩니다. 어떻게 감당할 것입니까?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그렇게 하여 응답받는 하나님의 은총 속에 사는 그것이 행복의 첩경입니다. 이렇게 지혜롭고 성결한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2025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